그래서 씻겨줄게.
영감, 당신이 나만 놔두고 뭐냐 가불어서 요새는 요 방울이 키우면서 사요.
친구가 언니 혼자 계신 게 말 부접이라고 하게 개 한 마리 줄게 언니 키워 그러고 갖다 놨더라고 우리 집에다가. 그래서 여보 지금 한 삼 년 키우고 있구만. 아니, 어디 갔다 오면은 요거 막 반가워서 그냥 했어. 그렇게 이뻐.
근다고 당신 빈자리가 채워지겠소. 막 초상치고 나서는 진짜 허전없디다. 근게 아그들이 근 한 달을 살다 갔다.
저 성훈이하고 성환이하고 둘이는 페인트 사다가 저게 페인트 칠하고, 우리 딸 영주는 그림 저걸 싹 그리고, 애들이 엄마 들에서 오면은 에로과 와서 그림 감상이라도 해라고 저렇게 애기들이 그려놓고 가고 그랬어요. 이게 들에서 오면은 그림 저것이 그려져 있은 게 더 마음의 위로가 되더만요.
그리고 집안 구석구석에가 당신 손 안 간 데가 없신 게 몬차보고 쳐다보고 안녕 그라요.
가실 줄 알고 그랬는가 그렇게 집안을 다 손을 봐주고 가시더라고. 이게 마루도 유리창도 다 달아주고 기와도 새로 해주고 그러고 가시, 가실라고 마음을, 마음이 바빴는가 쳤는가 그렇게 막 하시대.
시상 사람 좋고 재주 많은 우리 영감 하늘에서도 데려다 쓰실라고 그라고 뭐냐 불렀는가 앞서.
나는 당신이 손재주도 좋고 머리도 영리하고 해놔서 그 하늘나라에 가서도 다 필요해서 쓴지 아요. 쓰임 당연자 아요.
보성 양반 그래도 꿈에라도 한번 찾아오시제는 어째 거기서도 많이 바쁘요? 영감은 나 안 보고 잡소. 거그 욱에서 내려다본 게 당신 고향 산천이 더 좋아 배지라잉.
영감만 없제 여기는 한년 그대로요. 나 걸어댕길라면 힘들다고 당신이 사줬던 자전차도 어디 안 내불고 놔둬서 요.
오래되었어도 고장이 나도 도로 고쳐서 타고 걸어 고쳐서 타고 그래. 우리 집 아저씨가 사준 거라 아까워서 안 버리고.
아그들이 새 자전차 사줬는데 나는 요놈이 더 편하고 좋아. 메론하우스도 당신이 얻은 거이라 못 없애겠습니다. 농사꾼한테 시집을 왔은 게 죽으나 사나 해야지 어쩌겠소.
이제 저기 저 중민영이가 시어머니가 안 계신다 그래요. 그러면서 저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총각이 좋은데 어머니 하나 안 계신 거에 그 험이다고 그래서 그래요. 그러면은 일단 선을 봅시다 하고 선을 봤더니 어째 아저씨가 울고 왔는가 눈가양이 좀 빨구스러움하대. 그래서 아이고 어머니가 안 계신 게 울었는갑다 내 생각이 들고 좀 짜는 생각이 들대. 시동생들이 어리고 그래서 내가 시동생들이랑 같이 살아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그냥 왔지. 시집으로 왔지. 어리, 어리다고 해서.
그래갖고 시째 며느리인데 시아버지 보시고 시동생들 키우고 살았제라.
저것이 더 좋다.
그래도 영감이 좋은 게 좋은 마음으로 해집디다.
똑똑하게 생겼어도 인정은 많더라고. 나한테는 잘해. 놈들한테도 뭐 욕 안 해도 먹고 잘하고 읍에 가면 꼭 데려다주고 뭐 축제 때 뭐 꼭 또 차로 데리고 다니면서 구경도 하고.
당신이 성질이 조간 그벅이는 했어도 속이 좁은 남자는 아니라 생전 크게 부부싸움 할 일도 없었제라.
성질을 내. 우리 집 아저씨가 성질 내면 아이고 그렇게 성질 낼 것이 아닌데 저렇게 성질 낸다. 내가 그러고는 가만히 있으면 막 성질 나고 오토바이 타고 막 막 가버려. 아이고 됐더라. 어, 일 하기가 싫어서 저렇게 성질을 내고 반갑다 하고 있으면은 한 오 분도 안 돼서 가게에서 막걸리 한 잔 마시고는 또 우유 하나 사갖고 또 핑 와. 와갖고 너희 내가 아까 성질 낸 거 미안하네. 딱 그래요. 그 우유 먹으면 그냥 화가 풀리고 아이고 고마운 생각이 또 들고 그냥 풀고 오신 게 좋다. 내가 그러고 고맙소. 내가 그러고.
시방 생각해보면 내가 아버님 수발하고 그런 거이 미안하고 고마워서 당신이 많이 접어주고 살았구나 싶어요.
말을 이제 옛날 노인들은 표현을 안 해. 마음속으로만 우리 집에 와서 고생했다 그러지. 막 어이 고맙네, 어이 사랑해 막 그런 소리를 안 해. 음. 옛날 노인들은 그냥 보면은 되게 이제 짐작이 가지. 아, 고맙게 여긴구나. 그러고 짜증을 낼 것도 아, 짜증 내도 안 오고 가만히 보면 그냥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러더라고요.
그랑께 놈들은 막 영감 숭도 보고 그랍디다마는 나는 이날 평생 당신 숭볼 일이 없어.
남자들은 아무튼 이렇게 잘한다고 치사를 해줘야지, 칭찬해줘야지. 좀 이 당신이 어쩌고 저쩌고 잘 못한다고 어쩌고 그러면은 어, 자네가 다 해. 그리고 성질 내고 팍 가버려 남자들은. 그런 게 될 수 있으면 남자들은 에고들어 나가더만.
아이고, 당신이 도와준가 바람도 시원하니 불어오고 좋소. 우체부 왔다 가는 소리 들린 것 같던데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무엇이 자꾸 왔을까?
장선 딸기 자목반이라고 왔네. 옛날에 자목반장을 해놔서 계속 이렇게 무시 오구만.
핀지만 오자네. 영감 친구들한테도 여태 전화가 오요. 영감 생각난 게 나한테라도 안부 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달달이 두 번, 세 번씩을 전화를 해 나한테 아저씨 친구들이. 끈이 걸르지 말고 잡숫고 어쨌든 혼자 있다고 해서 그냥 그작저작 하지 말고 몸 챙기고 그러시오. 일도 조그만 하시오. 그러고 친구 대신으로 오래오래 사시오. 그랬었고 그게 그런 것이 많이 내가 위로가 되고 고맙고 그래. 우리 집 아저씨가 또 잘 살았구나 싶어.
시상 좋은 양반이 어째 그러고 간이 못 쓰게 되어갖고 대사리국이야 무엇이야 좋단 것을 다 해드려도 소용이 없습니다.
이렇게. 그래, 봄으로 쑥 캐다가 새쑥 캐다가 빵긋빵긋 놈 쑥 캐다가 내가 쑥도 버물기도 해주고 쑥떡도 해주고 그렇지만은 가셔본게 또 안 해먹어지고 나도 혼자 그렇게 안 해지고 그러더만 아저씨 계실 때는 아저씨 핑계대고 해먹고 그런데.
묵는 것이고 뭐시고 오만 것이 영감 덕입디다. 당신 아니었으면 애초에 나는 요런 것도 사도 안 했어라.
나는 꼼꼼해서 돈 잘 안 쓰는 성격이여. 근데 우리 집 아저씨는 펑펑 잘 써. 돈을 또. 아이고, 나는 돈이 아까워갖고 전화요금, 전기요금이 많이 나올까 봐서 안 틀고, 그럼 우리 집 아저씨는 어이 시원하니 에어컨이랑 틀어놓고 살소이 나 없어도 그러고 우리 집 아저씨가 어디 가실 것 같이 말씀을 하시더라고. 어디 가실라요? 내가 그러고는 말고 했지만은, 그리고 우리 아저씨가 저렇게 에어컨도 달아놓고 가신 게 내가 시원하게 좋네. 아저씨 말대로 틀고 사네.
거기사 이리저리 대집해봐도 당신이 허튼 돈은 안 썼어. 그게 나도 돈 쓴다고 뭐라 하든 안 했고.
봉고차 있을 때 우리 집에 봉고차가 있었거든. 봉고차 있을 때는 어디 뭐 축제연회 그러면 갑시다 그래갖고는 몇 분 모두 모시고 이렇게 다니고 그랬어. 할머니들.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할머니들이 밥값을 내려고 요리 가서 보면은 계산하려고 보면은 아저씨가 먼저 계산해버려. 성격이 급해갖고 앞에 가서 계산해버려. 그러니까 나쁘다는 소리는 안 듣고 동네에서 살았어.
아그들도 당신한테 본을 받아갖고 어딜 가나 치사받고 나도 당신이 도와줘서 부녀회장 해갖고 상도 받고 그랬소.
저녁으로 우리 가만히 들어놓아서 생각하면 옛날에 그 우리 아저씨가 나 생각해줬었고 한 것이 생각이 나고 저때가 좋았는데 좋은지 모르고 세월이 가버렸네.
되돌아갈 수 없는 세월이라 더 아쉽고 더 그리운갑소. 영감, 당신 생일인데 기왕 넘어가기가 서운한 게 납골당에라도 찾아가려고 단장어요.
영감님이 가면 깜짝 놀래겠네. 주름이 너무 많이 늘어버렸어. 근데 뭐 사주에서는 뭐 천생연분이 달고 돼지, 돼지 뛰고 쥐 뛰고 온 게 세상 편하게 살겠다 그러더니 그것도 아니고 나만 고생 겁나 하고 이렇게 주름이 엄청 늘어불고 할머니 탱이가 다 돼불고 이제 그랬구만.
그래도 외출할 때 막 털털하게 나가면 싫어라고 하셨던 생각이 나서 화장은 꼭 하고 댕기요. 그나 영감 가시던 날도 어찌고 날이 화창하고 꽃이 화사하니 좋았던가. 보내는 마음이 한결 좋습디다.
그냥 그렇게 벚꽃이 만발해갖고 그냥 아주 바람에 휘날리고 그렇게 보기가 좋더라고. 또 우리 집 아저씨도 꽃을 좋아한 적이라 꽃이 그렇게 만발할 때 돌아가셨는갑다 싶고,
보성 양반 나왔소. 자석들 벌초 안 시길라고 요리 오신다더만 어째 지낼만해요?
나는 납골당으로 가야겠다 했는가. 자기 살아서부터 이렇게 하늘공원으로 와서 보더니 나는 요리 와야겠네 그리 싸더라고. 그러더니 요리 왔어. 끝내는 요리 왔어.
백세 시대란 게 조간 더 살다 오세도 쓸 것 아니요.
다시 생일이다.
아들이 간 이식까지 해드렸는데 그것밖에 못 살고 가셨소.
속으로 이제 그랬지. 아휴, 그거, 그것 살라고 자식을 아프게 오고 갔어 했는데 우리 아들은 또 안 해줬으면 더 마음이 걸리지. 안 해줬으니까 가셔본 거 아니냐. 그래도 내가 그만큼 해줬으니까 간이라도 이식해줬으니까 구 개월이라도 살아계신 게 얼마나 좋소. 행여나 엄마 그런 소리 하지 마시오 했었더라고. 음. 아이고, 네가 나를 살린구나 그랬었더만은 그렇게 딱 구 개월 살고 그렇게 가셨어.
그래도 마지막 가시는 날 자식들 손지들 다 와서 얼굴 보고 배웅 받으면서 가셨은 게 당신은 복이 있었라오.
잘난 사람도 잘난 대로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다 그러고, 그리고 세상살이 태어나서 살면서 서로 소중하니만 알면 돼. 인혁 식구들을 소중하니 알면 그것이 나는 만족하다 그래. 있고 없고 떠나서.
누구나 한번 살다 가고 누구하고든 언젠가는 이별하는 법인데 더 애끼고 살 것을 그래 잽디다.
우리 아저씨가 돌아가시려고 산속에 꽂고 계실 때 그때 내가 사랑한다고 했더니 얼굴에다 대고 했더니 나도 울고 우리 집 아저씨도 귀로 들린가 이렇게 눈물을 줄 흘리시대.
예, 그래도 다 들으신갑다 내가 하고 나도 그때 내가 눈물을 흘렸어. 살 때는 부끄러워서 사랑한다는 소리도 못하고 서로 살았지. 우리 집 아저씨도 사랑한다는 소리 못하고 나도 그러고 그러는데 이제 내 마음이 편하더라고. 그런 소리 하고 난게.
보성 양반, 내가 인자 아그들 다 여워놓고 다시 당신 곁으로 갈게. 또 만납시다잉.
이제는 두 아들 결혼시켜갖고 잘 살고 그러게 당신이 도와주시오. 나는 그것밖에 바랄 것 없어. 어쨌든 서로 형제간에 화목하게 모두 살게 당신이 도와주시오.
언제까지나 나는 당신만 믿고 살라. 여보, 사랑해요.
보성 양반, 요 크나큰 집을 나한테 맡겨놓고 어떻게 눈을 감고 갔어. 그래도 당신이 나쁘게 안 오고 갔기 때문에 내가 살기가 좋소. 나는 보성 양반 만나갖고 여태 행복했어. 지금 생각한 게 행복이구만. 그때가 행복했어. 그 나라 가서 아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편안하니 잘 계시시오. 나도 여기서 애기들하고 행복해요. 천국에 가서 만납시다.